이게 뭘까요? 짱구야, 공 갖고 놀자. 이게 뭘까요, 짱구씨? 몽실아, 그게 뭐예요? 여기는 애기들 방입니다. 애기들 방이에요? 몽실이 그거 엄마 주세요. 엄마 주세요. 짱구 이거 뭐지? 몽실아, 같이 가지고 놀아야 돼. 오빠랑. 짱구도 가지고 놀자. 짱구 화났어요. 짱구도 가지고 놀자. 짱구 그거 뭐예요? 짱구 그거 뭐예요? 짱구 그거 뭐예요? 몽실이 으르렁거릴 거야? 오빠랑 같이 놀아야지. 짱구도 그거 뭐예요? 응? 몽실이 거 아니잖아. 같이 가지고 놀아야지. 그지 짱구야. 우리 착한 짱구.